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2023년 4월 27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오늘은 좀 장이 좀 좋았죠. 지금 S&P하고 나스닥도 밤에 좀 좋네요. 그럼 내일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장도 일단 덕양산업 한번 보겠습니다. 덕양산업 거래소고요. 운수 장미 시총이 1,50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거래소인데 좀 많이 가볍죠. 그러니까 잡주처럼 움직입니다. 보십시오. 오늘도 많이 올랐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최고점이 5,700원대잖아요. 그죠? 월봉상으로 봐도 지금 여기입니다. 5,400원대, 5,500원대. 일단 최고점은 찍었어요. 5,400원대를 넘었으니까, 그죠? 그렇지만 다시 밀어버렸습니다. 밀었다가 다시 오늘 좀 올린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4,800원대 지금 가장 중요한 자리 같아요. 여기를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를 지지하지 못하면 단계적으로 내려갑니다. 다시. 그죠? 단계적으로. 오늘은 다행히 일봉상으로 보시면 다행히 올라갔어요. 그죠? 올라갈 때 힘껏 올라갔죠. 쭉. 얘 같은 경우에는 힘껏 올라갔어요. 뭐요? 121선, 61선, 그리고 11선, 5일선 다 밑에서 받쳐줬다가 3월 달에 쫙 올려줬습니다. 3월달 여기가 가장 중요한 맥점이었네요. 그죠? 살 수 있는 자리. 매수 신호가 이때 나왔고 2100원에서 2900원대, 그 다음 다시 바닥 신호가 2500원에서 2700원대 나온 다음에 매수 신호는 4월달에 나왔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더 올라갈 수 있겠다. 그렇죠? 월봉상으로 보시면 지금 매수 신호가 이번 달부터 시작됐잖아요. 이번 달부터. 매도는 2020년 9월 달에 매도 신호가 가장 강했습니다. 그러면서 매도 신호가 점점 점점 줄어드니까 옆으로 횡보했죠. 그러다가 이때 바닥 신호가 나왔고요. 매도 신호가 확 줄어버리니까 확 튀어 올랐습니다. 그만큼 덕양산업 힘이 좋다. 월봉상으로는 이제 시작이다. 주봉으로 볼게요. 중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 똑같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그죠? 4,600원대 여기가 중요한 자리죠. 여기를 지지를 꼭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 이상으로 올라가겠죠. 4,500원대에서 그쵸? 여기 때 4,600원대에서 거의 4,800원 여기를 지지를 하고 뚫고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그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월봉 차트로 보셔도 얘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들어왔을 거예요. 그죠?
얘는 언제부터 들어왔냐? 2월 6일부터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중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 그리고 일봉 차트로 일봉 차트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그쵸? 매수 신호는 길게 들어오고 매도 신호는 하나, 둘, 셋, 넷, 5일밖에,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일주일밖에 없고 바로, 바로 바닥하고 매수 신호하고 가량 딱 뜨면서 위로 튕겨 올라 나왔는데 다시 여기서 한번 좀 누가 밀었네요. 근데 오늘 다시 어떻게 5일선 딱 지지 받으면서 위로 올려버렸죠. 매수 신호가 하나, 둘, 셋, 3일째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20분봉 좋아하시는 분들 120분봉, 그죠? 120분봉 보십시오. 지금 121선, 61선 그 지지받고 다시 21선 지지받고 올라가죠. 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다시 여기서 떨어졌는데 매도 신호가 확 나오면서 떨어졌습니다. 62선 깨지고 121선 가까이 왔는데 여기서 매수 신호가 확 올라왔죠. 120분봉 초단타 치시는 분들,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매수 신호는 많이 약해졌어요. 그만큼 좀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겠다. 바로 들어가시지는 마시고요. 천천히 바닥 신호는 나오는데, 아니 바닥 신호는 안에 매도 신호는 나오는데 매도 신호도 거의 없죠. 일단 매도 신호는 나왔습니다. 고점 신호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매도 신호는 나왔는데 매도세가 약해요. 엄청나게 약합니다. 그죠? 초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조금 관망해라. 일봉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좀 슬슬 들어가도 되겠다. 그렇지만 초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좀 약간 관망. 얘 같은 경우에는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산 가격대에서 바로 올라가기를 원해요. 그렇기 때문에 살 때 타이밍을 잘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장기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상관없죠. 어차피 지금 매수세가 들어온 첫 달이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떨어지기만 하면 천천히 주워 가겠죠. 그죠? 장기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언제쯤 5,000원 밑에 4,800원, 4,500원대 여기나 아니면 4,000원대 오면 천천히 계속 주워갈 것 같습니다. 들어온 지 일봉, 월봉 차트로 지금 매수 신호가 천천히 들어왔고, 그 다음에 중기적으로 가시는 분들 좀 힘껏 올랐습니다. 힘껏 올랐어요. 다시 여기서 쭉 올렸습니다. 그죠? 힘껏 올랐다는 얘기입니다. 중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 좀 더 위로 갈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아마 샀을 것 같아요. 그죠?
만약에 저라면 저는 월봉을 좋아합니다. 흐름. 그렇기 때문에 월봉으로 보시면 5,700원대는 계속 뚫고 올라갈 것 같아요. 최고점 거기 5,400원에서 5,700원대 뚫고 거기를 계속 지지해 주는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1,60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잡주처럼 움직여요. 일봉 차트 120분봉 아무리 봐도 너무 너무 빨빨 움직이기 때문에 이게 흐름을 감당할 수가 없는데, 주봉이나 월봉 차트 보시면 그나마 흐름이 나오잖아요. 그죠? 얘는 올라가려고 한다. 대신에 우리는 어떻게 어느 시점에서 사야 되나, 그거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월봉, 그 다음에 주봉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는 아직 살아있다. 일봉 차트까지 아직 매수세는 살아있다. 그쵸? 그러나 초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아직 관망. 이 매수세가 너무 약하게 들어온다, 계속 약하게 들어온다 그러면 다시 들어갈 수 있겠죠. 덕양산업 도대체 어떤 사업, 어떤 기업인가 한번 좀 살짝 볼게요. 덕양산업 외형 확대로 큰 폭의 성장세를 시현했다. OEM 납품을 주로 하는 자동차 부품 전문 제조업체, 연결 대상 회사로 자동차 부품 전문 제조업체, 북경, 덕양, 중, 뭐 맞네요. 무슨 그 회사가 북경, 덕양, 중차, 기차, 영부, 건유, 항공사. <laughs> 주요 제품은 뭐 이렇게 뭐 있다네요. 현대자동차의 1차 부품 협력업체. 최근 완성차 업체들이 추진하는 부품 모듈화 시스템화로 인하여 관련 업체로부터 납품받아 현대자동차의 제품을 모듈 형태로 납품하고 있다. 매출액이 14.4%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이 390%나 증가했네요. 당기순이익도 155%나 증가했습니다. 자동차 시장 수요 확대 및 본격적인 신규 사업 매출이 발생했고요. 그죠? 미래 친환경 전기차 연비 효율 향상을 위한 경량화를 시도를 꾸준하게 시도했다. 일단 전기차 쪽으로 가려고 이제, 그죠? 매출 사업 다각화를 한 것 같아요. 부품 모듈화, 모듈 쪽으로 해갖고 전기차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차트가 이렇게 올라갔겠죠. 그죠? 영업이익도 좋아지고 나머지 다 좋아졌다. 근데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얼마? 2600원대에 거의 두 배 올랐죠. 얘를 어떻게 사야 될까? 그거를 좀 고민을 하셔봐야 될 것 같아요.
월봉하고 주봉상으로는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5,700원 이상 넘어갈 것 같긴 할 것 같습니다. 월봉 차트로 보시면 뛰어 넘어가긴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저라면 1400, 지금 4,800원대잖아요. 여기 한 줄 사보겠습니다. 그래서 5,400원대를 뚫고 가는지 아니면 계속 4,800원대 지지하는지 한 주 가지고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400원대에 뚫고 거기를 계속 지지해준다, 위에서 계속 논다 그러면 조금 더 집중 매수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4,000원대 부근 오면 좀 관심 있게 한번 보자. 근데 4,000원대까지 내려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힘이 좀 많이 꺾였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월봉상으로는 이번 달부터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언제 이 4,000원에서 4,800원 이 사이에서 왔다리 갔다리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아무리 떨어져 봤자 4,000원에서 5,000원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꼭 사고 싶으면 한 주를 매수해서 그 반응을 보는 게 제일 무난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너무 애매합니다. 지금 자리가 5,700원대까지는 다시 갈 것 같은데, 그죠? 지금 사기에는 조금 애매한 자리. 왜 그랬냐면 윗꼬리가 너무 많이 달렸죠. 그죠? 윗꼬리가 너무 많이 달렸어요. 월봉상으로. 일봉 차트로 보면, 그죠? 다행히 5일선은 딱 지지해 줬는데 이 음봉 이게 개미털기용인가 아니면 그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4,800원대 보시고 여기를 계속 지지해 주는지, 5일선, 11선, 21선이 지금 모아서 받쳐주고 있긴 해서 정말 좋은 자리긴 합니다. 일봉상으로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